오늘은 그 붉은 닭이 날입니다. 재수 있는 그 날이 예상이 됩니다. 닭날은 그 무엇보다도 재물과 깊은 또 관련이 있죠. 닭이 그 알을 품듯이 이런 그 닭날은 또 금전운의 그 증식에 또 유리한 날이기도 합니다. 오행환경이 그 화극금의 이런 상극관계에서는 그 요행수 또 행운수에 더 우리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. 또 작은 것, 또 가까이 있는 것, 또 대수롭게 여기고 우리가 또 그냥 평상시에는 놓치기 쉬운 그런 일들, 이런 일들에 오늘은 더욱 그 주의 깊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런 순간에 바로 돈복이 크게 터지는 그런 지점이 꼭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. 이건 그 닭이라는 그 동물의 그 특성에서도 또 기인하는데요. 닭은 또 이 주의력 또 집중력이 아주 그 발달되어 있는 동물이잖아요. 이런 그 특성에 그 결부를 시켜서 우리가 그 소홀하게 넘기지 않고 작은 것 하나에도 그 세심하게 그 대처를 할 때 그때 그 돈복이 크게 그 견인이 된다는 그런 취지입니다. 커뮤니티에 제가 올려드린 글처럼 이런 그 닭날은 집의 그 서쪽에 여러분들께서 그 집에 있는 그 갈색 달걀을 하나 하루 동안 놓아주시는 거죠. 그러면 또 집안으로 돈복을 또 크게 그 잡아당기게 됩니다. 부를 끌어들이게 됩니다. 재정 상황을 그 안정시키게 됩니다. 재정적인 복지를 또 질적으로 크게 그 개선시켜주는 그런 그 풍수 효과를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. 갈색 달걀의 그 색이 주는 그 암시는 재물밭의 그 요소와 또 같은 색입니다. 그래서 재물밭에서 그 안정감 있게 돈복이 그 활력 있게 집으로 들어오는 돈복을 또 안정되게 그 품는 암시도 또 함께 주게 됩니다. 달걀 형태가 그 둥글둥글하잖아요. 이런 그 타원형 형태에서는 형태 역시 그 부를 끌어들이는 풍수에서 아주 그 돈복을 불러들인다고 해서 권장하는 그런 형태이기도 합니다. 생활의 그 모든 면에서 또 일들이 돈복뿐만 아니라 원만히 그 진행될 암시도 또 이런 그 타원형의 달걀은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.